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보형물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저희 시청자분의 질문을 읽고 열심히 좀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질문은 이렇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멋모르고 성기에 바셀린을 주입을 했는데 아직까지 부작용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실리콘 보형물 티링 확대 수술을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는 답변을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자, 바세린 넣은 양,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족도도 좀 판단을 해봐야 돼요. 바셀린 일단 넣으면 피부가 경화되고 좀 딱딱해져요. 잘 늘어나지 않고. 원래 우리 음경 피부가 쫀득쫀득 잘 늘어나거든요. 탄성이 아주 좋잖아요. 근데 보통 이 바셀린 주입한 분들이 피부의 그런 탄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보통 없어요. 안 늘어나요. 그거를 되돌릴 수 있냐? 어렵습니다. 주입을 하기 이전 상태로 잘 돌아가진 않아서, 그래서 이 바셀린을 주입을 하면은 유착도 심하게 발생을 하고, 그리고 바셀린이 깨끗한지도 확실히 알 수가 없고요. 병원에서 한 게 아니라 그 지인분들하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주입을 하시잖아요. 거의 대부분. 그리고 피부에 탄성도 없고, 그러니까 공간도 좁고, 그러다 보니까 티링을 수술을 하기가 난이도가 아주 올라가요. 그리고 합병증, 염증이라던가 상처가 잘 유합되지 않고 벌어진다던가, 아니면은 멀쩡히 있던 바셀린 쪽으로 어떤 붓기가 발생을 한다던가 수술 후에, 이럴 확률이 바셀린이 없는 일반적인 건강한 조직을 가진 분에 비해서 높겠죠. 그래서 그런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0.3%라고 해볼게요. 그럼 바셀린이 있는 분이 10%라고 해볼게요. 수십 배 높잖아요, 그러면 확률이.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잘 설명을 듣고 동의가 될지의 여부를 본인이 결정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다만 가끔 가다가 바세린 양도 많지 않고 주입을 아마추어 분들, 이제 의료인이 한 게 아니잖아요. 아무튼 간에 주입을 아주 적절하게 바세린을 주입을 해놓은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보통은 수술하기가 그리 어렵진 않아요. 괜찮아요. 피부 상태도 양호하고 안에 바셀린도 해부학적으로 적절한 층에 딱 있으면은 보통 수술하기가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아주 드물고요. 그냥 막 주입을 해서 피부층과 이 음경 내부에 있는 그런 여러 막이 있는데 이런 층을 여기저기 침범해서 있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이거든요. 이러면 수술이 좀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저 바셀린 했는데 지금 별 이상은 없는데 티링 실리콘 보형물 추가로 수술할 수 있나요? 물어보셨는데 가능한데 사람에 따라서 난이도와 수술 후 예상되는 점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은 한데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나으실 겁니다. 네, 답변은 이상입니다.